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지금 현재 니오가 pre-market에서 약 사 퍼센트 정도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요. 어떠한 이유에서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십일월 일일 니오의 시월 자동차 출고량이 공개되었는데요. 출고량은 삼천육백육십칠 대로 지난해 시월 대비해서 약 이십칠 점 오 퍼센트 출고량이 줄었다라고 발표가 되었습니다. 참고로 니오의 경쟁사인 샤오펑 그리고 리오토와는 조금 대조적인 결과를 보여주었는데요. 샤오펑의 시월달 출고량은 만 백삼십팔 대로 자그마치 지난해 시월 대비해서 이백삼십삼 퍼센트나 성장을 보여주었고요. 리오토의 시월달 출고량은 이렇게 천육백사십구 대로 지난해 시월 대비해서 백칠 퍼센트나 성장해 주었습니다. 샤오펑과 리오토 실적 대비해서 제법 실망스러운 실적을 니오가 보여줬다 할 수 있는데요. 그럼 어떠한 이유에서 니오가 이렇게 좋지 않은 실적을 냈는지 한번 이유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사에 의하면은 니오의 시월 출고량은 공장 재건축, 공장 라인 업그레이드, 그리고 구월 이십팔일부터 시월 십오일까지 새로운 제품을 선보이기 위한 준비 작업으로 인해서 출고량을 갱신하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시월 달에 삼천육백육십칠 대를 출고했다고 했는데 이천이십일 년 들어서 출고한 전기자동차 숫자 중에서 가장 낮은 출고량을 갱신한 것이죠. 사실 많이 안타깝습니다. 출고량이 점차적으로 줄어드는 게 아니라 갑자기 크게 줄어들었다는 것을 봤을 때 어쩌면 고객들이 니오를 외면한 것이 아니라 정말 공장 재건축 및 라인 업그레이드 등과 같은 이유로 인해서 실적이 타격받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다른 경쟁사들은 시장 점유율을 넓혀가는 동안에 니오는 주저했다는 게 조금 아쉽다고 생각이 듭니다. 단기적으로 조금 아쉬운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지만 너무 빨리 단정짓기는 이릅니다. 구월 팔일 날 도이치뱅크에 소속되어 있는 에디슨 유이팀에 의하면은 니오는 이천이십이 년 연 육십만 대 자동차를 생산할 수 있는 capacity에 도달할 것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이번 시월달 출고량 실적이 좋지 않을 수도 있다는 이유를 바로 여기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유이팀이 말하기를 이티 세븐 모델 런칭을 위해서 올해까지 기존의 공장을 업그레이드 시켜서 삼십만 대를 생산할 수 있도록 할 것이라고 했는데요. 시월달에 출고량이 많이 떨어진 이유를 여기 restructuring, upgrade of the manufacturing lines, 그리고 새로운 제품의 준비라는 점과 일맥상통하다는 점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삼십만 대의 생산을 위한 공장은 이렇게 니오파크에서 지어지고 있다는데요. 이게 이천이십이 년에 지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이천이십이 년 총합 육십만 대를 생산할 수 있는 capacity가 완성되는 것입니다. 또한 니오의 매출 성장률을 바라본다면은 이렇게 스물두 명의 애널리스트들이 니오의 매출액은 이천이십 년 대비해서 이천이십일 년 백이십육 퍼센트나 성장해줄 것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번 시월 출고량이 워낙 적어서 과연 오 점 육구 billion 달러라는 매출을 기록해줄지는 미지수이나 장기 투자를 하신다면은 회사의 출고량이 십일월 달에 리바운드 해주는지, 그리고 십이월 달에 좋은 출고량과 함께 이천이십일 년 애널리스트들이 예측한 바와 같은 성장률을 보여주는지는 한번 바라볼 필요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 오늘 발표된 시월달의 실적은 평소 니오의 실적과 비교했을 때 확실히 부족하다고 생각됐습니다. 그러나 니오가 발표한 대로 적은 출고량을 발표한 이유는 어디까지나 Manufacturing Line Upgrade라던가 Restructuring, 그리고 새로운 자동차 준비를 위한 것이라고 했으니 만약 너무 큰 비중을 니오에 담고 있지 않다면은 조심스럽게 십일월 달의 출고량과 십이월 달의 출고량을 바라보면서 볼 필요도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종목 분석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